노동계의 수권인 노란봉투법이 통과됐잖아요. 어떤 법이고 그리고 이 오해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 법이 통과되고 나서는 어떤 막 여러 문제를 지적을 하는데 관련해서 변호사님 모시고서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변호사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저는 한국노총 중앙법률원에서 노동조합과 노동자, 우리 조합원분들 권리구제하는 일을 하고 있는 부원장 문성덕이라고 합니다.
네, 예전에 광양에서도 뵙고 <laughs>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예, 종종 뵙는 것 같네요. 네. 예.
이 노란봉투법 관련해서 여러 가지 오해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막 섞였어요. 사측에서도 뭐 경총에서도 노란봉투법이 통과되면 뭐 경제가 망하는 식으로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하나하나씩 한번 좀 짚어서 한 네 가지 정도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가 이 노란봉투법이 통과되면 노조만 보호받는 세상이 된다고 해요. 사실입니까?
일단 X고요.
어, 음,
X고, 노란봉투법이 이제 노동조합, 과거에 이제 이 법이 왜 생겼는지를 살펴보면, 물론 이제 법 개정 전과 비교했을 때 노동조합의 이제 교섭이나 단체행동권, 그리고 거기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일부 경감해주는 측면은 물론 있지만, 이 법의 핵심은 우리 노총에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렸을 때 이제 진짜 사장과 교섭하는 법, 그리고 과도한 손해배상 가압류로부터 그거를 이제 방지하는 법으로 우리 2조, 3조를 이렇게 간단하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음, 음, 그쵸. 음,
그래서 2조를 통해서 교섭을 촉진하고, 그리고 그동안의 과도한 손해배상 그리고 가압류로 인해서 불필요한 갈등들이 오히려 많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 법의 개정과 시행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이 나아지면, 우리 지금 노조법 2조 3조 개정안이 지금 본회의 상정돼서 통과가 되었는데, 위에 1조가 있거든요.
음, 음,
노동조합법 1조는 목적에서 물론 노동기본권 보장에 대해서 얘기하지만 거기에 이제 산업평화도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기업에서 걱정을 하고 있는 뭐 산업평화 유지 이런 것도 이제 노동조합법의 목적으로 들어와 있는데, 오히려 이번에 노란봉투법이 통과돼서 2, 3조가 개정됨으로 인해서 교섭이 촉진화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오히려 극심한 갈등 같은 것들이 해소됨으로 인해서 오히려 산업평화에도 이바지하는 법 개정으로 볼 수 있다.
음,
그래서 오로지 노동조합만을 보호하기 위한 법으로 볼 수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두 번째는 이 노란봉투법이 통과되면 파업, 노동조합에서 파업을 1년 내내 할 것이다. 아니면 1년 내내 회사가 교섭만 하다가 1년을 다 보낼 것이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마찬가지로 X고요.
<laughs>
이거는 현장에서 파업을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를 지켜보지 않으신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거나 아니면 알면서 하시면 그건 정말 나쁜 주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월급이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파업을 하면 월급이 안 나오는데 1년 내내 파업을 하면 돈을 <laughs> 못 버는데 노동자가.
그리고 지금 우리 법이 굉장히 촘촘하게 파업까지 가는 길을 막고 있기 때문에 파업 천국이 된다, 1년 내내 교섭을 한다, 이런 부분들은 저는 이 포비아 주장한다, 공포 주장하는 그런 거 이외에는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하청업체 그리고 도급계약을 맺고 있는 업체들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 업체들에 대해서 원청이나 아니면은 도급계약을 체결한 그 회사가 반드시 사용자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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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실질적이고 구체적으로 근로조건을 결정할 수 있는 지위에 있는 자를 사용자를 한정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거기서 이미 지금 사용자성에서 한번 걸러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원청과 교섭할 수 있는 그 교섭안이라는 것이, 요구할 수 있는 안이라는 것이 모든 근로조건과 관련된 것으로 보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산업안전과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이번에 한화오션 판결에서 나온 것처럼 성과급이나 학자금 일부 이런 한정된 교섭 의제에 관련해서만 교섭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도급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 업체들, 원청이 전부 원청이라고 해서 전부 다 사용자성 인정되는 것도 아니고 교섭 의제도 제한이 되고 절차로 또 이제 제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교섭을 하고 나서 노동쟁의가 발생을 해서 또 조정도 걸치고 한 이후야 지금 우리가 쟁의행위로 나아갈 수 있잖아요.
음. 그쵸. 음, 음. A부터 Z까지 다 교섭한다는 게 아니죠.
그래서 파업을 1년 내내 파업만 할 수 있다. 저는 근거 없는 논리라고 생각합니다.
불가능하죠. 파업을 하려면은 교섭 이 과정도 계속 거쳐야 되고 사측에서 회피도 해야 되고 그 과정을 거쳐서 이 지노위나 이런 데에서도 인정을 계속 받는 과정을 거친 다음에 찬반 투표를 해서 최종 파업을 결정을 하는 건데 그 과정을 딱 날리고서 뭐 1년 내내 파업 천국이 된다고 얘기하니 너무 좀 자극적인 표현인 것 같긴 해요.
네. 그렇죠.
어쨌든 아니라는 말씀이신 거고.
네.
세 번째는 파업 기간 중 이제 그러니까 노조에서 파업을 했을 때 손실 배상, 이제 배상금을 이제 노조에 지우기로 했잖아요. 원래 애초에 노조의 징벌적 손해배상이라고 그래서. 근데 노란봉투법이 이제 이걸 막는다. 그래서 사측에서 이거를 비용을 어쨌든 처리해야 되는 식이 된다. 이런 얘기도 있어요. 이거는 또 X입니까 O입니까?
네, X입니다. X고, 원래 지금 이 노란봉투법이라고 하지만은 그 두 번의 거부권이 있었고, 올해 상정 그 발의된 안건만 하더라도 7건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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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7건의 그 내용이 지금 서로 조금 조금씩 다른데, 기존의 그 노동계에서 우리 노총에서 요구했던 이 안보다는 굉장히 후퇴했죠.
음,
그래서 손해배상 책임 제한과 관련해서도
음, 음,
원래는 이 쟁행위라는 것은 사실은 노동조합이 단체적으로 의사결정을 해서 그것을 조합원들을 수행하는 과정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노동조합이 의사결정을 해서 그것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발생한 손해가 혹시 있다 하더라도 거기에 대해서는 개별 조합원, 근로자 개인, 노동자 개인에게는 청구하지 못한다는 안을 주장을 했고 실제 그런 안도 발의가 돼 있었는데 이번에 개정된 내용은 그렇지 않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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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노동조합뿐만이 아니라 조합원, 노동자 개인에 대해서도 일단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 그리고 과거와 마찬가지로 부진정 연대 책임을 지울 수 있도록 하고 있거든요.
음.
다만 그 책임을 좀 제한해서 개인이 그러니까 잘못한 만큼 책임을 지운다는 부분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그리고 잘못된 부분에 한해서는 여전히 연대 책임도 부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손해에 대해서 회사가 책임을 진다?
음,
그렇지 않고 개인이 잘못한 만큼 불법 행위가 있다고 인정이 되는 부분에 한해서 책임을 지도록 하자. 잘못한 만큼 책임을 지우도록 하는 법 개정일 뿐입니다.
음.
네.
옛날 때처럼 파업을 한번 하면은 뭐 1인당 3억씩 뭐 4억씩 이렇게 징벌적으로 손해배상을 하는 거는 막아놨으나 현실적으로 피해액을 어느 정도 계산을 해서 노동자 개인한테도 취할 수 있게끔 해놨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과도하게 손해배상 청구를 못하도록 일부 이제 제한을 하고 있을 뿐이지 기본적인 틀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불법 행위가 있다는 전제하에서 그것을 사용자가 입증하면 여전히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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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떠나서 어쨌든 노조한테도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게끔 돼 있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노동조합에도 청구할 수 있고 조합원 노동자 개인에 대해서도 청구할 수 있고 연대에서도 책임을 여전히 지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거는 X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이게 어쨌든 제일 어떻게 보면 노란봉투법에서 핵심적인 사안인데 이거를 지금 또 막 이렇게 헝클어 놓는 느낌이 드네요.
핵심이죠. 네. 저는 오히려 빠진 부분이 있는 게 이게 과도한 손해배상 청구도 있지만 이제 가압류로 인해서 고통을 많이 받으셨잖아요.
아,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손해배상 청구 판결은 몇 년이 지난 뒤에 선고될 수 있지만은 가압류는 곧바로 지금 되고, 그리고 가압류로 주장한 금액에 대해서 자세하게 증명하지 않더라도 법원이 인정을 했거든요.
바로 되니까. 음, 음,
그래서 말도 안 되게 470억이다, 47억이다, 20억이다, 손해액이 이만큼이라고 뻥 부풀린 다음에 그 액수에 대해서 가압류를 하고, 그 가압류에서 이제 급여 계좌라든지 살고 있는 집을 가압류하는 하면 살 집도 없어지고 급여도 제대로 들어오지 않고 이런 고통받다 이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그런 내용은 지금 법안에 또 없죠.
그쵸. 다 막, 그쵸. 많았었죠.
가압류에 대해서 제한하는 규정 없고 손해배상 책임 중에 일부만 감경해서 책임을 잘못한 만큼 지우도록 하자는 정도의 부분.
음, 음. 어쨌든 사측이 파업한 노동자를 괴롭히려고 한다면 여전히 엄청난 무기를 가지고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 여전히 가능합니다.
가압류라는. 예.
네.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이것도 굉장히 좀 경영계 쪽에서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파업하는 하청이 있을 경우 원청에서 그 하청의 계약을 해지한다. 그럼 노동자도 죽고 회사도 다 죽는 거 아니냐. 이런 노란봉투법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X라고 보는데, 이거는 노란봉투법 우리 이번에 개정된 2, 3조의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다른 보호법안이 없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음, 음. 고질적인 문제죠.
네.
여태까지 하청, 원하청 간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노조에서 파업했을 때 항상 이런 식으로 뽑아내기 식으로 하청을 폐쇄시키는 게 늘 반복돼 왔었는데 이건 노란봉투법이 있든 없든 항상 반복되는 일이었잖아요.
네. 있기 전에도 반복이 됐었죠. 그래서 하청업체를 폐업을 시키거나 다른 업체에 계약을 해지하고 다른 업체랑 계약을 체결하는 방식으로 업체를 교체했을 때 그 사업관계가 이전됐을 때 지금은 근로관계 이전이 되지 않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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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사업관계 이전 시 근로관계가 승계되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해달라는 요구를 과거부터 많이 했었지만 지금 그런 법이 없고, 그런 과정에서 원청이 지금 부당한 영향력을 행사를 해서 지금 하청 노동자들의 근로관계, 고용관계를 위태롭게 하는 것인데, 그 보호는 다른 법안을 통해서 해결이 돼야 되는 문제고 노조법 2, 3조로 인해서 비로소 발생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음, 음,
네. 다만 현재도 원청이 하청업체의 이제 노동관계, 하청업체의 노동조합이 파업을 한다는 이유로 폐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도급계약을 해지를 해서 못하겠을 때 그거는 지배계급의 부당노동행위로 본 사례들이 축적이 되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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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행위를 하게 되면 부당노동의 범죄이고, 그걸 통해서 원청이 이유 없이 하청업체를 교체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은 현재도 일부 보호가 될 수 있습니다. 불충분하지만. 네, 그리고 노조법 2, 3조 개정과는 상관없는 법 개정 이전의 문제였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변호사님 말씀 들으니까 그래도 적어도 조금 이제 노란봉투법에 대한 오해, 그리고 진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될 수 있던 것 같아요. 아, 말씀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기회 되면은 또 한번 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